5월 황금주를 무료로 받아가세요. 내 계좌를 바꿀 5월 황금주. 링크 클릭으로 바로 확인.
좋은 종목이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 상승 후 조정이 나타났다? 그것도 21선에 대한 조정을 잘 받고 있다? 매수하셔야죠. 자, 오늘 안내드릴 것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아직도 매력을 뽐내고 있는 바로 엔터 산업입니다. 그러면 김도형 네가 사심 가득한 그 회사는 어디야? 그래, 오늘의 추천 종목이죠. 바로 네, 안녕하십니까. 1타 강사의 김도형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시장 이제는 다시 한번 우리가 도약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 아닐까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는 것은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 올라가겠지만 제가 오늘 오전에 럭키세븐 특집 방송을 진행을 했어요. 갑자기 왜 특집 방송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은 다시 한번 하반기 주도 섹터, 주도 산업, 대장주를 공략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다, 그런 포인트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제일 먼저 찍은 영상이 있어요. 5월달 오래오래 내 자식에게, 내 딸에게, 내 아들에게 물려줄 황금주는 이라고 하는 그런 이벤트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서 안내드린 종목이 와, 벌써 이렇게 올랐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아, 조금 더 빨리 영상을 확인할 걸, 아, 빨리 김도형이랑 함께 할 걸, 이런 생각이 좀 드실 텐데, 자, 오래오래 5월달에 황금주 아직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측 상단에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고요. 아래 하단에 나가는 QR코드를 통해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김도형과의 소통 창구, 우측 상단에 링크 통하고 아래 하단에 QR코드 통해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AS 종목은 정말 굵직굵직한 애들이에요. 첫 번째 종목이죠. 파마리서치. 와, 이 종목은 제가 작년 6월, 7월, 8월, 11월, 12월, 올해 1월, 2월, 3월, 4월, 5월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매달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매달 목표 가격을 상승시켜드렸고 매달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파는 게 아니에요. 이 종목은. 내 자산이, 내 계좌가 웅장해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계속해서 안내드리고 강조드렸던 내용이지만 동사의 연어 주사는 2030년까지 동사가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에 10만 원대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이 지금 45만 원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3배 넘게 올랐어요. 야, 이렇게 가도 되는 거야? 네, 이렇게 가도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연어주사 관련된 것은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연어주사는 파마, 전 세계에서 파마리서치만 만들 수 있어. 그럼 연어랑 비슷한 게 뭐야? 송어죠, 송어. 그래서 송어 주사가 따로 있습니다. 그 제품들은 파마리서치 리쥬란 아이, 리쥬란 힐러보다 조금 저렴해요. 그래서 인기가 있지만 송어보다는 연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동사를 추천드렸을 때가 작년 거 빼고 올해 1월, 2월, 4월 달에 다시 한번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드렸습니다. 목표가. 언젠가부터 목표가 44만 원 돌파가 나타났는데 목표 가격을 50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좀 더 화끈하게 올려야 되겠죠? 목표가 55만 원 상향하면서 홀딩. 자, 큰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요즘 가장 핫한 종목이에요. 두산에너빌리티. 자, 지금 딱 차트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 제가 4월 15일 날 이 종목을 럭키세븐, 오후장 럭키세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때 가격이 23,500원 정도 수준이었어요. 23,500원. 근데 지금 얼마야? 37,450원을 찍고 있네요. 자, 한 50% 이상에 대한 수익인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제가 코멘트를 이렇게 드릴게요. 큰 놈이 잘 갑니다. 지금 시장은 그 급등주, 작은 종목들은 슈팅 나오면 바로바로 파셔야 돼요. 정치 테마주 이제는 빠져나오셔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죠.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원전의 초대장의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목표 가격을 4만 원으로 상향시켜 드렸던 거, 종목이죠. 목표 가격 5만 원으로 상향시키면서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전략에 대한 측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김도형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아래 하단에 나오는 QR코드를 통해서 소통 창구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통 창구를 통해서 다음 주 정도에는 제가 추가적인 코멘트와 추천 종목까지 안내를 드릴 테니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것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아직도 매력을 뽐내고 있는 바로 엔터 산업입니다. 뷰티, 화장품과 에스테틱, 아까 말씀드렸던 뭐 코스맥스, 한국콜마, 뭐 파마리서치 뭐 이런 회사들은 하냐 안 하냐에 대한 차이예요. 내가 화장품을 사용할 거야 안 할 거야, 내가 스킨 부스터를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거는 완전히 뭐 아니면 도의 흐름이다 라고 한다면 이 아이돌은 좋아하거나 완전 싫어하거나, 그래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터 산업은 이제 취향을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중국에 대한 한한령이 아직은 해제가 안 됐다, 공연이 취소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고점 대비해서 눌렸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주식이 항상 오르기만 원해요. 그죠? 내가 사면 급등, 내가 팔기 전까지 그냥 쉬지 않고 올랐으면 좋겠어. 그런 종목은 없습니다. 좋은 종목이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 상승 후 조정이 나타났다? 그것도 21선에 대한 조정을 잘 받고 있다? 매수하셔야죠. 그래서 오늘 엔터 관련된 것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코로나 시대 이전에는 국내 엔터사들의 대부분에 대한 매출이 중국에서 나타났다라고 본다면 지금은 미국과 일본, 동남아시아, 한마디로 글로벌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M은 에스파를 필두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번 실적은 디어유라고 하는 회사의 실적이 1분기에 연결 실적으로 반영되면서 10만 원을 돌파, 13만 원 돌파, 그 이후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만 원에 대한 지지 여부 확인 이후에 추가적인 흐름 기대할 수가 있고요. 6월 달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BTS죠. 방탄소년단의 멤버들이 제대를 합니다. 그러면 제대하면 뭐예요? 다시 한번 BTS 완전체가 구성이 되겠죠. 그래서 하반기에 활동을 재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대략적인 이제 흐름이다라고 본다면 BTS는 누구예요? 바로 하이브죠. 자, 하이브에 대한 차트를 보게 된다면 벌써부터 시장에서는 하이브가 뜨끈뜨끈, 따끈따끈, 아니 완전 후끈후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월 말에 상승한 이후 오늘도 신고가 갱신, 너무 축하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김도형 네가 사심 가득한 그 회사는 어디야? 그래, 오늘의 추천 종목이죠. 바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자, YG엔터테인먼트의 추천에 대한 포인트는 블랙핑크라고 하는 이 대단한 이 네 명의 여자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 하반기에 월드 투어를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 콜드플레이가 한국에 내한을 했는데 콜드플레이가 한국 내한 공연으로 받아간 돈이 130억입니다. 대단하죠? 한마디로 캐시 카우에 대한 역할을 정확하게 한다라는 거야. 상반기에 YG엔터에 제가 맨날 말씀드려요. 배모나 힘내, 배모나 사랑해 이렇게 얘기했던 베이비몬스터의 상반기 월드 투어가 성공적으로 나타나면서 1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나와버렸어요. 자, YG엔터의 본격적인 성장 모멘텀은 하반기에 몰려있다. 그럼 뭐야? 지금 사셔야죠. 지금 눌렸을 때 사셔야죠. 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YG엔터는 제가 럭키세븐 방송을 통해서 4만 원, 3만 원대부터 배모나 힘내, 배모나 사랑해 라고 하는 이 사심 가득한 종목을 안내를 드렸죠. 목표 가격 5만 원에서 6만 원으로 상향시키고 7만 원 상향시키고 8만 원 안내를 드렸는데, 야, 이 구간에서 되겠어? 네, 됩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지금 현재 신인 IP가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죠. 그리고 가장 뛰어난 IP의 월드 투어가 대기 중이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74,000원 정도 구간에서 1차 목표 가격은 95,000원, 손절 라인은 6만 원 잡고 대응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드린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사심은 가득 담았지만 이 사심이 바로 인기에 대한 척도로 귀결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시장에서 시총이 좋은 종목들이 외인과 기관에 대한 수급까지 빨아들이면서 신고가에 신고가에 신고가의 돌파가 나타납니다. 자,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추가적인 상승 기대하면서, 자, 오늘 1타 강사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김도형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 상담 자격을 갖춘 MTNW 소속 어드바이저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명쾌하게 종목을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이제 QR로 바로 참여하세요.
하면 할수록 어려운 주식 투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MTNW 플러스를 다운받으세요. MTNW 플러스요? MTNW 플러스는 주식시장 개장부터 장마감 후 자정까지 무료 공개 방송에서 내 종목을 질문할 수 있습니다. 내 종목을 질문할 수 있다고요? MTNW 플러스 무료 공개 방송에서 여러분의 종목을 질문하세요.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MTNW 플러스를 다운로드하세요.